자, 야, 왜 이러니? <laughs> 야, 왜 이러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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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레이스를 혼자, <laughs> 아, 진짜 뭐 할 때마다 오랜만인 것 같네. 요즘 왜 이러지? 오랜만에 뭐 혼자 레이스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왜 오늘은 왜 혼자 하냐? 예, 토스형, 겜토스형 영상을 보니까 그 로켓볼틱 뭐 엄청 어렵다고 막 어려운 줄 알았는데 어렵진 않았던 레이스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게 20분이 넘어가더라고요. 뭐 고래형이 하는 것도 봤는데 뭐 30분 넘어가고. 금방 깨겠습니다. 에이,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는 레이스도 아닌데 그거를 그렇게 힘들게 하나 싶어서 제가 한번 직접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보면서 정말 이건 별로 어렵지 않다 이렇게 느꼈거든요. 아, 그리고 혹시라도 그 겜토스 형이 하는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은 제가 영상 설명에다가 링크 달아둘 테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제가 다 본 건 아니라서 맵이 어떻게 돼 있는지 봐야죠. 뭐 지금은 뭐 별거 없네. 녹화나 하고. 자, 여기 뭐 지금 벽 탄 다음에 그 부스터를 써가지고 멀리 날아가야 되는 건데, 자, 뭐 여기서는 속도를 안 내도 돼요. 올라가려면은 속도를 안 내야 돼요. 근데 지금 잠깐만, 로켓 볼틱이 제가 약간 좀 조작이 안 익숙해가지고 이게 내로였으면은 이게 부드럽게 올라갔거든요, 방금 거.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선 이제 속도를 내줘요, 계속. 그러다가 이제 끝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위로 확 올린 다음에 부스터 샹. 잠깐만, 아, 약간 더 꺾어줘야 됐었는데 살짝 안 꺾어줬다. 여기서 부스터 쓰지 말지. 아이고, 괜찮아요. 벽에 달라붙었으니까. 한 번에 깬다고 한 적은 없습니다. <laughs> 자, 여기를 부드럽게 타준 다음에, 뭐야, 미친! 뭐지 방금? <laughs> 뭐지 방금? <laughs> 이건 나도 당황스러운데? <laughs> 방금 건 의도한 게 아니었어요. 갑자기 확 돌아버리네. 한 곳당 10번 이상 try 안 할 것 같... 야하! 다시 한번 하자! <laughs> 야, 어떻게 거기서 삥 도냐, 그렇게. 자, 간 다음에, 잠깐만. 어긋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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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긋났어.
<clears throat> 오케이, 돌아가고. 자, 쭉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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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허, 내려줘요, 내려줘, 내려, 멈추고. 야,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이거를 씨, <laughs> 이걸 못 멈추네. <laughs> 아, 겁나 아슬아슬하게 왔다. 반응해달라고요? 지금 녹화하잖아요. <laughs> 아, 녹화하는데 반응해달라고 하는 거는 그 유튜브 시청자분들을 배려하지 않는 거 아닌가요? 아, 응? 응? <laughs> 와우. 생각보다 어렵긴 한데 뭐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아요. 어? 잠깐만, 여기서 왜 이렇게 휘 뜨냐? 자, 이렇게 딱 잡아주고 부스터 채운 다음에 어헛! 야, 잠깐만. 야, 씨. <laughs> 아, 툭툭 떨어지는 게 있네. 이게 그 제작할 때 약간 그 부드럽게 이어주질 못하고 그냥 탁탁 떨어뜨려 놨어. 좀 어렵게, 일부러 어렵게 해둘라고. 헛! 오케이, 자, 이렇게 와주고요. 여긴 뭐 그냥 가면 되죠 이제. 호! Capitalism 호! 올라가주고 여기를 내려와주고 그 다음에 갑시다. 어우, 야, 여기 눈 아파 이제. <laughs> 이제 여기는 뭐 그냥 쭉 올라가더라고요. 뭐 보니까 하는 거 보니까 내뚜면 됩니다 이건. 호! 한 두 바퀴 돌던 것 같은데, 두세 바퀴 돌고, 여기다 체크포인트. 이렇게 간 다음에 속도 유지한 상태로 호! 이렇게 해주면 한 번에, 여긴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해줘야죠 여긴. 어? 이거를 멈추면 안 돼 여기서.
다음 지형은 뭐 딱히 어려울 건 없어 보이네요. 그냥 멀리 날아가는 거니까. 자, 쭉 간 다음에 여기서 부스터를 딱히 쓸 필요는 없어 보이고, 아니 써야 돼. 오케이. 여기서 속도를 내줬으니까 이제 가다가 살짝 들어주고 부스터. 그러면은 가볍게 여기도 통과하는 거죠. 여기까지 토스 형이 얼마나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우선 한 6분도 안 걸려서 왔습니다. 자, 저기는 또 무슨 지형이지? 가봐야겠는데. 제가 영상을 띄엄띄엄 봐가지고 어디가 뭔지는 잘 모르거든요. 아, 그냥 여기는 그냥 올라가는 건가 보다. 쭉 올라가는 건가 보다. 오호, 가자 가자. 빨리 가려면 여기 그 턱을 툭툭 지그재그 하면서 가주면은 좀 빠른데 지금 뭐 그럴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여기서는 이제 자동으로 또 부스터. 이게 가다 보면은 양쪽으로 갈리는 걸로 알거든요, 제가. 근데 여기에 그게 막아준 게 없어서 살짝 빼줘야 돼요. 오케이, 여기서 멈춰주고 체크포인트 위치가 오케이, 바로 여기. 쉬워라. 아이고, 이거 속도 안 나겠는데, 이거 속도 안 나겠는데. 허. 자, 부스터 간 다음에 더 올려주자. 충분할라나? 이거 안 충분해, 안 충분해. 이거 안 충분해. 이거 안 충분해. 속도를 우선 여기서 속도를 내주고, 잠깐만. 간다. 야, <laughs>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왜 이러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여기서 이쯤에서 한번 써줘서 속도를 낸 다음에 부스터를 채우고 최고 높이에서 한 번 더! 이쯤이면 될라나? 이쯤이면 될라나? 아슬아슬하게 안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하, 힘들다. 자, 여기 우선 내려가는 동안은 안 쓰다가 여기 딱, 오케이, 여기서부터 이쯤 써주고 이제 부스터를 밟은 다음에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이 정도면 됐나? 이 정도면 됐나? 이 정도면 됐나? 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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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까요? 됐다! 아, 돌려주길 잘했다. 오케이, <laughs> 아슬아슬하게 성공. 다음은 어디야? 저기야? 아, 저거구나, 저거구나. 수직으로 올라가는 거. 자, 저는 여기까지 한 8분 30초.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laughs> 자, 우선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날아가는지 봐야 되니까. 잠깐만. 이거는 살짝 올라갈 때 살짝 그 조작을 좀 해줘야겠다. 다시. 잠깐만. 아, 잘못 꺾어줬네. 오케이. 자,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시공의 폭풍! <laughs> 오케이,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여긴. 굳이 뭐 힘들게 막 뭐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살짝 올라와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찍은 다음에 리스폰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후진을 해요. 후진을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잠깐만, 너무 셌나? 아, 찍었죠? 한번. 쉬워. 여기도 후진을 해주고, 어딨니? 여기는 아래로 찍어버리면은 간단하게 찍을 수가 있어요. 아래로 부서를 찍어버리면은, 오케이, 좋아요. 여기도 이어서 리스폰 해주고, 뭐 이렇게 사람들이 앞으로 나아갈 생각만 하지 아래로 찍을 생각을 안 해. 이렇게 하면 한 번에 찍잖아요. 아, 진짜. 응? 자, 다음 체크포인트는 저기죠. 들어주고 빠세! 충분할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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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각도를 너무 들었다. 각도를 너무 들었다. 살짝 덜 들어줘야 된다, 이거. 한 이쯤? 아니야, 아니야. 너무 너무 낮았어. 이번엔 너무 낮았어. 아, 이거는 약간 뒤로 살짝 가서, 오차. 어허. 아, 까비. 아, 여기는 살짝 아슬아슬하다.
아니야, 이거 낮아. 이거 너무 낮아. 이거 너무 낮아. 여기는 살짝, 여기가 살짝 힘든데, 저한테 여기가 살짝 힘든데요. 아, 차라리 더 내려가서 수직으로 올려버릴까? 그래볼까? 그래보자, 그래보자. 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어. 아, 여기가 아슬아슬하게 안 되네. 부스터를 써버리면은 이거는 한 번에 다 써버리는 데다가 부스터를 다시 채우려면 바퀴가 4개가 닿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부스터를 써버리면은 여기 공중에서 못 씁니다. 공중에서 부스터가 안 돼요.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됩니다. 그냥 부스터가 안 차요. 그래서 결국은 공중에서 부스터를 쓸 수밖에 없다. 아니면은 차라리 꺾은 다음에 부스터를 쓰지 말고 꺾으면서 부스터를 써볼까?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기서를 좀 연구를 해야겠는데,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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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다! 오케이. 아, 이렇게였어요. 어허, 좋아. 자, 여기는 뭐 부스터 안 쓰고 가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괜히 뚝 떨어지는 것보단. 어허허 찍어주고, 살짝 톡. 야, <laughs> 여기를 이걸 떨어지네. 여기서 그냥 가서 벽을 탈 수 있을라나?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부스터 써줘야 된다. 여기서 부스터를 써주던가 아니면 여기서 가속을 해가지고 똑같이 가던가. 그대로 가속을 그대로 붙여서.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부스터 써줘야 돼. 잠시. <laughs> 아, 나 이거 각도 조절해줘야 돼. 체크포인트를 이따 왜 찍어놨어?
톡. 자, 연구를 해봅시다. 자, 여기 벽을 타고 가서 공중으로 뛴 다음에 여기 다시 벽을 타고 일로 가서 저길로, 저기 분홍색 저 말판으로 가야 되네요. 그러면은 우선 여기 부스터를 써서 벽을 타준 다음에, 너무 셌는데 너무 셌는데 너무 셌는데, 잠깐만. 어? 잠깐만. 굳이 저 벽을 안 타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안 타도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 야, 벽을 이렇게 <laughs> 등으로 타냐 이씨. <laughs> 아니, 벽을 등으로 긁고 앉아있네 이걸. 아이차. 호호. 자, 이렇게. 아, 잠깐만. 각도가 안 맞았어. 어허. 아, 아슬아슬하게 안 되겠다 이거. 아슬아슬하게 안 되겠다. 아, 치트 실라 했는데 각도 까비. 저는 가까운 길이 있으면 글로 갑니다. <laughs> 정지. 헛! 호! Capitalism. 호! 아, 잠깐만. 안 돼. 오케이. 아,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를 굳이 벽을 저걸 탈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가면 돼요. 뭘 굳이 저걸 벽을 타고 있어? 응? 어이, 사람들이 진짜, 어? 이렇게 가면 될 걸 가지고 뭐 그렇게 힘들게. 그죠? 잠깐만. 뭐야 이거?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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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야? 저 아래야 그냥? 저 아래야? 저 아래야? 저 아래야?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아이차, 착지. 체크포인트 이거 찍어주고. 아, 제 기억으로는 여기가 부스터를 쓴 다음에 공중에서 부스터 한번 써가지고 저 튜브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한 번에 될지는 모르겠네요. 이번에 안 될 것 같은데. 설마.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아, 핵까비. 아, 쭉 가고 일부러 부스터 안 쓰고 이렇게 쭉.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살짝 들어줬어야 되는데 안 됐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Follow follow me. <laughs> 자, 쭉 가서 점프한 다음에 살짝 들어서 부스터. 지금 이번 거는 이것도 안 되겠네요. 그러면은 부스터를 약간 늦게 써보자.
여기서 쓰고 부스터. 그러면 속도가 더 나겠죠? 그리고 공중에서 부스터를 이렇게 써주면, 잠깐만, 이건 너무 센 건가? 너무 셌나? 너무 셌나? 너무 셌나? 너무 셌나? 너무 셌나? 아니면 설마? 아니면 설마? 아니야! 야! <laughs> 와, 돌려줄걸! 와, 돌려줬으면 됐었는데. 와! 아, 잠깐만, 이거 괜찮아. 다시 해보자. 이렇게 해보자. 이거는 어떨까요? 이건 어떨까요? 어? 아, 아니다. 이거 아니다. 자, 제가 이거 부스터를 쓴 다음에 이거를 밟은 다음에 이렇게 부스터를 썼죠. 간 다음에 들어주고, 살짝 들어주고, 이쯤에서 부스터 써주면은, 아니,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저는 이게 예상이 다 돼요. 될지 안 될지가. 응? 이 정도는 예상해야 돼요. 이쯤? 제발. 아, 까비. 너무 왼쪽으로 갔는데 방금. 호! 호! 아, 야, 이게 안 되냐. 아, 야, 이게 안 되냐. 씨. 호! 간 다음에 들어주고 이쯤. 아, 이것도 안 됐다. 이것도 안 됐다. 높이 부족, 높이 부족. 네, 부스터를 아껴서 못 써요. 호! 아이차! 너무 늦게 썼다, 야, 이건. 이거 옆으로 떨어지지 말지. 그러면 다시 들어갈 수 있는데. 아, 차라리 저 위로 올라가 볼까? 어? 어? 잠깐만. 이거, 아, 까비야! 아, 핵까비. 아, 벽 때문에 못 찍는 건 알아요, 저도. 근데 저는 다른 방법을 말하는 거죠. 착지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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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해봐. 야, 착지를 해봐라. 아, 이게 후진해서 다시 가려고 그랬어요, 저는.
아, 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안 됐다, 안 됐다. 그러니까 후진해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저기서 멈추질 못하니까 떨어져 버리니까 살짝만. 아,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여기가 저는 확실히 어려워요. 이게 그냥 막 벽에서 긋고 막 공중에서 컨트롤하고 이런 건 가능하겠는데 날아가는 비거리를 맞춰서 하는 거는 저 힘드네요, 이건. 난 이게 안 돼. 비거리가 안 돼. 비거리 계산이 안 돼. 빠셋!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아, 확 들어버릴까? 와우! <laughs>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것도 안 돼요. 아, 버섯! 아, 이것도 안 될 것 같아. 이것도 안 돼, 안 돼. 신라 같은 희망을 잠깐 품어봤지만 안 돼요. 더 가서, 더 가서, 더 가서 이쯤 더 들어줘야겠는데. 부스터 밟고 부스터 쓰고 공중에서 가다가 지금쯤. 잠깐, 이거 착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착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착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착지했다, 착지했다, 착지했다. 자, 여러분. <laughs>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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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왜 이러니? <laughs> 야, 왜 이러니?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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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새끼야! <laughs> 네, 끝났습니다. 끝났다, 씨. 아, 와, 야, 씨. <laughs> 아, 클리어. 저는 30분 안 걸려요. 후!
이렇게 레이스 하나 금방 깼습니다. 이거 그렇게 안 어려워요. 응? 여러분도 해보고 싶으시면은 제가 영상 설명에다가 링크 달아둘 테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아까 거기 그 초록색 벽타기 부분 거기는 뭐 제가 했던 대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정석대로 벽 타서 날아가도 되고요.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토스 형이 했던 영상도 보시면은 <laughs> 제가 얼마나 잘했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링크도 달아둘 테니까 한번 가서 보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하기 옆에 종 버튼 눌러서 제 영상 알림 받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들 안녕. 후!